신부님 안녕하세요. 저희는 도룡동 성당 증거자의 모후 레지오입니다. 신부님 영명축일 축하드리고 올 한 해 건강하시고 앞으로도 군종교구에서 많은 봉사와 저희 병사들을 위해서 또 생도들을 위해서 끝까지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룡동 성당 신비로운 장미 프레시즘입니다.
영명축일 축하합니다. 자, 박수!
저희는 도룡동 성당 성실하신 어머니 레지오 단원들입니다. 신부님 영명축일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부님. 축일 정말 축하드립니다. 비록 축일날 저희 전역해서 없지만 그래도 앞으로 남은 군생활 행복한 일만 있길 항상 기원하겠습니다. 신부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신부님 축일 축하드려요. 15일이 축일이신데 같이 못 있어드려서 죄송해요.
하나, 둘, 셋.
신부님 축하드립니다.
신부님, 영명축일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언제나 저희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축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신부님 안녕하십니까. 한수진 레지나입니다.
네, 이지영 세실리아입니다.
신부님 축일 축하드립니다.
신부님 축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애니멀 두 명 인사드립니다.
신부님 축일
영명축일 바보 같은 놈.
축하드립니다.
영명축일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시메온 신부님의 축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신부님 영명축일 축하드립니다.
신부님 영명축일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던 그날 온통 푸른 빛은 다해가고 여린 하늘 아래 아름다운 그대 세상의 빛과 만났죠. 언제나 축복이 곁에 있어주길 변함없는 모습으로 영원히 사랑이 그댈 감싸주길. 생일 축하해요 그대. 꿈처럼 스쳐가는 그대의 미소 지친 나의 맘을 열어가고 바라만 보아도 꾸밈 없는 마음 늘 함께하고 싶어요. 언제나 축복이 곁에 있어주길 변함없는 모습으로 영원히 사랑이 그댈 감싸주길. 생일 축하해요 그대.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my dear. 생일 축하해.